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이기영 교수입니다. 저희 연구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연구실은 생활환경 위해평가 관리 연구실로서 세 가지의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미세먼지의 개인 노출 평가로서 대기오염 중 발생되는 미세먼지에 대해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노출되는지를 예측하고 이를 통해서 어떻게 관리하고 건강 영향을 줄일 수 있는지를 연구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개인 노출 평가 방법도 개발하고 IoT를 활용한 그러한 중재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개인 노출에 대한 연구 결과 논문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서울 인구 중 어떤 사람들이 높은 노출을 가지고 있는지 찾아내는 그런 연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높은 노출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찾아내는 것은 미세먼지에 대한 영향을 선택적으로 줄일 수 있는 좋은 정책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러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우리나라 서울 인구 중 노출이 높게 되는 경우는 겨울에 한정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소비자 노출 및 위해평가 분야입니다. 소비자들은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 안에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이 들어있고 이로 인해서 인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노출이 얼마나 되고 얼마나 위해한지를 평가해서 사람들이 안전하게 소비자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를 통해 건강 영향을 줄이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장난감 내에 화학물질의 노출이 얼마나 되는지를 찾아내는 그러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어떤 경로로 어린이들이 장난감 안에 있는 화학물질에 노출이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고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찾아내서 관리의 필요성 또는 관리 방안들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실내 환경입니다. 사람들은 실내 환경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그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내 환경에 있는 다양한 오염원들을 파악하고 오염원을 감소 또는 관리하는 방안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국제 연구들이 저희 연구실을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내 먼지에 들어있는 다양한 오염물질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기존의 연구들은 한 가지 종류만 분석을 한 그러한 단면적인 연구인 반면, 이번 연구는 다양한 오염물질들을 동시에 분석한 그러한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서는 이미 사용이 금지되었고 관리된 그러한 물질들이 여전히 우리 가정 내에 존재한다는 점을 찾아내었고, 신규 화학물질도 상당히 높은 농도가 존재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런 실제 상황에 근거하여 오염물질들을 관리하는 그러한 정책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저희 연구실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메타버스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 그 주소를 통해 들어오시거나 QR코드를 통해 들어오시면 저희 보건대학원 환경보건학과 생활환경위해관리 연구실의 활동에 대해 검토를 할 수 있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